안녕하세요, 모우야우프입니다. 이번에 444 큐브 windmill 큐브 튜토리얼 2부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2부는 예상하셨겠지만 여기 엣지 조각, 이런 엣지 조각 맞추시는 거고요. 44에서 하듯이 44 초급 공식 기준으로 치면 여기서 이렇게 두 개 양쪽으로 정렬해 놓고 공식 쓰시면 되죠. 아니면 중급 공식으로 하시는 거면요, 여기서 이렇게 써진 상태에서 이걸 한번 얘를 여기 있으면 여기다 놓고 이 조각을 한번 다시 찾아서 여기다 정렬을 해주시고 공식 쓰시면 되죠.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똑같습니다. 먼저 이 조각과 맞는 조각을 살펴볼 텐데요. 흰색, 파란색이죠. 흰색, 파란색에서 굵은 조각 여기죠. 흰색, 파란색. 그럼 이것을 일자로 다시 정렬을 해보시면 여기 있고 여기 있는 이 상태에서 공식 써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네, 이렇게 해주시면 되고요. 이런 기준으로 한번 중급 공식 기준 2엣지 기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여기서 흰색, 빨간색, 여기도 흰색, 빨간색, 이제 흰색, 주황색이니까 흰색, 주황색이 들어간 걸 어디에 배열해주면 되냐? 여기에 배열해 주시면 되죠. 그래서 공식 쓰면 됩니다. 여기 맞춰졌고 여기 맞춰졌네요. 아, 여긴가? 아, 여긴갑다. 어쨌든 이런 데도 한번 맞춰봐야죠. 이런 데는 오히려 더 찾기 쉽습니다. 어차피 초록초록 완전히 똑같기 때문에 이렇게 배열하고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해주시면 되고, 이것도 중급 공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이번에 파란색, 파란색 놓고 주황색, 주황색 여기도 왔네요. 그래서 공식 쓰시면 이 주황색 맞춰졌고 이 파란색 맞춰졌네요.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됩니다. 네, 뭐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여기서 그냥 더 이상 설명 필요 없을 것 같아서 그냥 여기는 별 단계 아닙니다. 그냥 사사 응용 완전히 똑같고요. 다음 단계에서 뵈도록 하겠습니다.